네, 반갑습니다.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제룡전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거고요. 제룡전기가 지금 현재 오후 3시 다 되어가는 시간대인데 7.79포인트 정도로 상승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 이제 캔들의 모습 보면 윗꼬리를 좀 달고 있죠. 분봉상 흐름 오늘 간단하게 3분봉으로 보면은 오늘 오전하고 오후 2시까지는 분위기 굉장히 좋았어요. 거래량을 받쳐주면서 완만한 우상향 흐름으로 움직여졌고 5만원 부근 언저리까지 가다가 장 막판 30분 정도 남겨놓고 갑자기 이렇게 급락이 좀 나왔습니다. 고점 대비 거진 16포인트 정도 내리밀면서 차익 실현 매도 물량이 오후장 장막판 1시간 정도 남겨놓고 이제 출현했는데, 오늘 이 고점부에 매수하셨던 분들이라면 당연히 앞으로 다음 주 월요일날 좀 걱정이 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이걸 매도해야 되는지 아니면 좀 더 들고 가야 되는지. 자, 이번 영상에서 제룡전기가 움직였던 이제 테마와 앞으로의 대응 전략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얼마나 더 올라갈 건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자, 거기에 맞춰서 주요 가격 라인과 해당 기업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모멘텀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 본격적으로 시청하기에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신다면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불티나게 팔리는 변압기 관련 수혜주로 이제 두각을 나타내면서 제룡전기하고 일진전기가 실적, 수주, 그래서 주가까지 모두 쭉쭉 올랐어요. 미국을 중심으로 이제 변압기 수요가 점점 커진다고 합니다. 거기에 따라서 생산을 진행하고 있는 중견기업들이 호황을 누리고 있어요. 자, 전문가들이 내다본 거는 전력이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생산형 AI 인공지능을 합니다. 그러면서 당연히 변압기 수요가 늘어날 거기 때문에 고전압을 저전력으로 바꾸는 사업장에 쓸 수 있게 하거나 반대로 고전압을 이제 먼 거리로 전송할 수 있게끔 하는 이제 변압기가 수혜를 받으면서 제룡전기가 급등을 또 했어요. 보시면 이제 미국 AI발로 전력 수요가 폭증하면서 2028년도에 전력이 2배로 수요가 증가할 거다 라면서 매출 비중 변압기가 100% 유일하게 수혜주로 부각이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룡전기가 이렇게 한번 눌림목을 주고 폭발적으로 상승 랠리가 나왔고 거래량이 엄청나게 동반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누가 봐도 주가가 우상향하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 위에 좀 긴 꼬리를 달아가지고 좀 걱정되신 부분이 계실 거예요. 자, 이렇게 긴 꼬리가 달리면 이 고점이라서 물량 털고 나온 거 아닌가, 세력들이 손바뀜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앞전의 흐름도 마찬가지로 단기적으로 이게 고점을 만들었을 때 보시면 거래량이 발생하시면서 이렇게 윗꼬리가 나왔죠. 윗꼬리 나오면서 다음날 살짝 눌렸지만 결국에는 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구간대 앞으로도 다시 한번 눌렀다가 똑같은 패턴이 올라올 거예요. 그러니까 가긴 갈 건데 옆으로 한번 이제 기어주는, 다시 말해서 눌림목 구간을 한번 횡보해주고 다시 한번 직전 전고점을 뚫어주는 흐름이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데, 그 전에 우리가 손절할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리지만 고점부에서 매도를 하셨다면 지금 구간에서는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추가 타점 나왔죠. 자, 선을 지금 두 개 정도 그었는데 이 4만원 부근, 4만원 부근. 자, 만약에 이 가격대까지 좀 더 조정을 받고 내려왔다. 그러면 추매할 수 있는 타점이 나온 거예요. 오히려 물량을 더 가져가서 앞전 고점을 상회하는 신고가 랠리가 한 번 더 나왔을 때 그때 깔끔하게 모두 다 수익을 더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밑바닥에 샀든 위 고점에 샀든 상관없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대부분 주가를 이제 끌어올릴 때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을 먼저 진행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이 중간중간 발생한다 보이실 거예요. 좀 자세히 확대해서 보면은 이렇게 이유 없이 거래량을 이제 동반하면서 뭐 차트상으로 뭐 크게 움직임이 없어요. 그렇지만 좀 자세히 보시면 이게 살짝 꼬리를 달았던 모습일 거예요. 윗꼬리, 아랫꼬리 이렇게 달리죠. 자, 이렇게 거래량을 흔들면서 물량을 매집을 끝내놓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상승 랠리가 나온 이후에 한번 매도 물량을 던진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여기에서 쉽게 털릴 필요는 없어요. 좀 전략적으로 대응을 하시면 이 오늘 4만원 후반대에서 내가 만약에 샀는데 지금 무슨 소리냐, 지금이 더 떨어질 것 같다 라고 걱정이 되는 건 당연해요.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부분이고, 주가가 완만하게 상승 흐름을 탔다면 당연히 기존에 가지고 있던 차익 실현 물량이 시장에 출현될 수밖에 없고, 그 물량을 소화시키는 과정도 반드시 수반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건전한 조정이에요. 자, 조정이 한번 발생한 이후에 주가가 움직일 거고, 제룡전기가 지금 마이너스 뭐 9%, 10% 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10 플러스 10% 가까이 주가가 다시 튀어오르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위아래 꼬리를 달면서 널뛰기 하는 장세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제 매수를 했을 적에는 살짝 눌림목 들어갔을 때 오늘처럼 이렇게 꼬리 달고 내려올 날, 바로 그 다음 날에 음봉 캔들이 나오면서 아래 꼬리가 달렸다. 그러면 이때 부담 없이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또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충분히 조정을 끝내면 다시 한 번 더 재상승이 나오면서 앞전 고점을 뚫어주는 상승 랠리가 또 올라올 건데, 그때 가가지고 뒤늦게 사실 필요는 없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꼭 필요한 내용을 지금부터 좀 알려드릴 겁니다. 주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황금 지표인데, 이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일단 매집을 시켜놓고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고가권에서 매도가 들어가는 건데, 우리가 고가권에서 매수할 게 아니라 안전하게 고가권에서 매도할 수 있는 전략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거니까 마지막까지 조금만 집중 부탁드릴게요. 지금 영상 시청해주고 계시는 황금주TV에서 010-5925-6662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 남기셨던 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실제로 이제 급등한 종목을 좀 발굴해가지고 이벤트성으로 좀 보내드렸는데요. 간단하게 이제 숫자 1 이렇게 문자 남겨주셨던 분들, 당시 이제 3월 4일경에 문자 드렸었는데, 트레이더 2% 제가 이벤트 종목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발송해드렸습니다. 종목명은 일진전기, 매수가 12,000원, 매도가는 발송 예정이었고 재료 및 투자 전략 간단하게 요약했고요. 매수가 부분에서 분할로 매수 진행 후 매입 평단가 회신 주시면 실시간 대응으로 매도 신호 잡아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었고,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얼마 얼마에 샀다라고 회신을 주셨어요. 자, 그렇다면 일진전기를 어떻게 발굴했는지 기술적 분석 간단히 설명드릴 건데, 해당 기업은 변압기 관련해서 전기 관련 테마주입니다. 전선 관련해서 엄청난 수주를 이끌어냈고 상승 랠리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52주 신고가가 최근까지 만들어졌는데 바로 이날 추천에 들어갔고, 이 앞전에 보시면 이제 화살표가 이렇게 뜬 게 보이실 겁니다. 이게 바로 이 세력 신호라는 건데, 세력들이 들어오는 신호에 맞춰서 화살표가 뜨게끔 검색식을 해놨고, 황금 신호라고 매수가까지 나와 있죠. 11,960원. 문자 내용 보시면 이렇게 11,000원, 12,000원에 매수하시라고 매수가 미리 좀 잡아드렸었는데 한 번에 가진 않았고 다음 날도 이렇게 시가를 11,980원, 저가를 11,870원 이렇게 살짝 눌러주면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분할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고 대시세가 폭발적으로 나왔죠. 보시면 이 세력 신호들이 여러 번 떴기 때문에 제가 관심 있게 지켜보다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함께 수익을 내야겠다 해서 우리가 이때 공략했죠. 이때 공략해서 이날 샀던 사람들, 3월 5일날 매수하셨던 분들 모두 다 수익을 가져갔어요. 선을 한번 그어보시면, 자, 보시면 80% 정도까지 주가가 올랐다라고 되어 있죠. 다시 말해서 제가 드렸던 매수가만 잘 잡으셔도 80%의 대시세 수익을 그냥 가져간 거예요. 불과 한 달 만에. 바로 3월 28일 날 22,000원 고점을 찍어줬었고요. 단기간에 오래 기다릴 필요 없이 한 달 만에 80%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도 급등하는 종목을 잘 발굴하면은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는 거고, 미리미리 상승할 수 있는 초입 단계에서 공략을 했을 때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거고, 수익을 가져갔다면 당연히 매도하는 것도 맞겠죠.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상승하기 전에 세력들이 소위 말해서 이제 주가를 움직이는 작전 세력을 하죠. 한번 털어주고 주가가 움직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박스권 횡보를 먼저 만들어줘요. 지지부진한 흐름을 만들어준다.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타점을 잡으면 충분히 큰 수익을 단기간에 가져갈 수 있는 거고, 그거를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는 거고, 우리가 공략했던 이 가격대 그리고 매도 신호까지 함께 실제로 잡아드렸는데요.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제가 이벤트 종목 개별 발송해드렸었는데 1,000만원치 매수하셨다는 이분, 자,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제가 인사 한번 드리고요. 이렇게 인사드리고 3월 28일 목요일자 매도 신호가 포착돼가지고 매도 신호 드렸습니다. 매도가는 21,000원 부근에서 매도 이렇게 잡아드렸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1,000만원치 매수해가지고 800만원치 정도 수익을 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수익 인증도 이게 남겨주셨는데 이날 800만원 정도 수익을 보셨어요. 거진 이제 80% 가까이 수익을 봤죠. 보시면 매수가 매도가도 다 나와 있고, 그 12,000원 부분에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는데 11,750원에 잘 따라오셔가지고 매도가도 150원 더 비싸게 파셔서 800만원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 이분도 이렇게 동일하게 일진전기로 70% 넘게 수익을 봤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수익 인증 요청해드렸는데 이분 한 500만원 정도치 매수하셔가지고 75% 수익, 400만원 정도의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제가 이거 자랑하려고 킨 건 아니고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문자 1번 남기신 분들에게 이벤트 종목으로 우리 다 함께 수익 볼 수 있는 정말 황금 신호에 맞춰서 황금주를 발송해드리고, 요거 매수하셨던 매수가 알려주셔야 거기에 맞춰서 매도 신호 드리는 거고, 지금 같은 불장에서도 어렵지 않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실제로 이제 문자 내용 캡처해서 보내드리는 거고, 저에게 개인적으로 문자 남기셨던 분들에게 제가 인사드리면서 문자 이렇게 매도 신호, 매수 신호 둘 다 잡아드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의 수익이라는 거, 여러분들의 이분들만 이렇게 수익을 본 건 아니고 지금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매매할 적에 당장 4월 달에 수익 가져가야 될 거 아니에요. 당장 오늘 매수해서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분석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매수가 매도가 잡아드릴 거고, 기본적으로 기억해 주셔야 될 게 일단 수급이 가장 중요합니다. 종목을 고를 때 수급을 잘 찾아야 되고, 거기에 맞는 이제 매수 타점, 뭐 눌림목 구간이 될 수도 있고요. 상승이 초입되는 이제 변곡점 부분을 찾아야 되는 부분인데, 가장 확률이 높고 안전한 부분에서 종목이 발굴해서 문자로 이렇게 드리다 보니까 실제로 놓치는 부분 없이 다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게 숫자 1번만 남겨주시면 되세요. 간단하죠? 문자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뭐 한 달 만에 큰 수익 가져가는 거 어렵지 않게 우리 구독자분들이 실제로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니까 영상 보시면서 나도 이렇게 수익을 좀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하고 좋아요 까먹지 마시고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황금주TV 저 2프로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잡아가기 위해서 종목 발굴해가지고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부분은 편하게 소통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우선 이제 일진전기 이렇게 차트랑 매수 신호 어떤 지표를 통해서 발굴했는지 그리고 수익 인증까지 좀 설명드렸는데, 여기 문자 주신 분들에게 뭐 종목 말고 이 지표도 궁금하다, 어떻게 이거를 설정했길래 수익을 내는지와 매매 관점에 대해서도 같이 하나부터 10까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이렇게 필요하신 정보 있으시면 문자로 말씀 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같이 수익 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 무료로 상담하면서 큰 수익 만들어갈 수 있고, 지금 같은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함께 매매하셨을 때 더 큰 수익을 좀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좀 말씀드리면서, 다음 후속 종목도 지금 빠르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자, 망설이지 마시고 숫자 1번 자, 문자로 지금 남겨주시면 이번 주 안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이번 달에 큰 수익을 무조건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 종목 함께 잡아가지고 우리가 공략했던 이 타점들처럼 확실한 수익 함께 가져갈 수 있죠.